안녕하세요. 광진 복동산입니다. 오늘 나온 뉴스 기사를 보니까 얼어붙었던 시장의 경제 침체로 인해 미국의 금리 인상이 종료 가능성이 높아짐에 따라 빠르면 내년 봄에 인하를 할 예정으로 금리 인하로 인한 기대감으로 인해 분위기가 전환될 것 같습니다. 미국의 금리 발표는 주식이나 부동산에서 항상 영향을 주기 때문에 참고하시길 바라며 성투하시면 좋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 소개드릴 매물은 위치도 좋고 넓은 13m 인접한 탁 트인 대로변에 인접하여 유동인구도 차량도 많이 지나다닐 뿐더러 주민센터가 앞에 있는 공실 걱정 없이 임대료 받으며 편하게 노후 대비도 할 수 있는 건물 상태까지 훌륭한 상가주택 매물입니다. 대지 51.3평, 연면적 149평, 제2종 일반주거지역, 사용승인일 2005년, 건폐율과 용적률은 서울시 기준 58%, 241%이며 총 층수는 지하 1층부터 지상 5층 철근 콘크리트 평스라브 구조로 지층 상가 4개, 2에서 3층 사무실, 45층 주택 및 옥탑과 옥상 사용 가능한 곳으로 주인 세대 입주 가능하며 실면적 약 28평의 방사 플러스 화장실이 베란다 구조로 아주 넓고 좋으며 위에서 거주하며 임대료 받기 너무 좋은 건물입니다. 건물도 보시다시피 외내부 정말 관리가 잘 되어 있어요. 주차장이 따로 있어 더욱 편리하며 법정 5대 가능합니다. 또한 승강기가 없는 건물도 많은데 승강기까지 있어서 훌륭합니다. 주인 세대 간략하게 내부 영상 보여드리겠습니다. 주방도 넓지만 특히 거실이 아주 시원스럽게 탁 트였으며 전망도 뛰어납니다. 방 모두 사이즈가 정말 넉넉해서 다용도 활용하시기 좋으실 거예요. 도심이 쫙 보이는 넉넉한 옥상까지 사용 가능하며 영상처럼 화분이나 텃밭으로 사용하시기에도 좋을 것 같습니다. 5호선 아차산역 도보 10분 거리, 버스 정류장 바로 앞, 신성시장 어린이대공원, 아차산 등산로와 워커힐이 인근에 있고 학구는 동의초 용곡초, 대원중, 대원고, 대원외고 이용 가능하시며 주민센터가 바로 앞에 있어 편리합니다. 강남 접근성이 매우 훌륭하고 동서울터미널, 잠실 올림픽, 천호대로 강변북로 등 교통 또한 좋습니다. 아산병원, 건대병원 빠르게 이용 가능하고 경기도 접근성 또한 우수합니다. 매매가는 27억 5천만 원입니다.
지하 3가구에 각각 65만원씩 세가 들어오고 있고 2층과 3층은 사무실로 이용하며 월세는 125만원 들어오고 있습니다. 4층 2가구는 각각 10만원, 25만원 들어오며 5층은 주인 거주 가능한 곳입니다. 옥탑에는 방 하나 있어 임대로 10만원 받고 있습니다. 총 보증금 3억 7,500만원에 월세 관리비 등 포함하면 573만원 받고 있으며 이 안에 중개탑으로 통신사 3사의 비용으로 연 1천만원, 즉 월 83만원씩 받고 있는 상황으로 이 금액으로 재산세 등 충당하고도 남는 금액입니다.
서울특별시 광진구 중곡동 대로변 입지 좋은 곳에 위치한 상가주택으로 대지 51평, 2종 주거의 총 5층 건물, 주차 5대 가능한 곳으로 귀한 엘리베이터가 있는 상태 좋은 상가주택입니다. 주인 방사실 28평에 거주 가능하며 세를 놓으셔도 되고 인프라가 좋다 보니 공실 걱정 없이 편하게 임대 수익 받으시며 생활하실 수 있으세요. 보증금 3억 7,500만 원에 월세 573만 원으로 연 6,870만 원대를 받고 있습니다. 대출 안 받으면 23억 7,500만 원 실투자금이시며 상가 부분의 매수인분의 신용과 소득 등 고려하여 대출 및 승계 받으실 수 있습니다. 건물 관리가 크게 필요치 않은 훌륭한 상가주택으로 세 받으시면서 편한 노후를 보내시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